한국형 대형마트를 최초로 열었던 기업. 유통업계의 공룡이었지만 지금은 시대의 흐름에 다소 밀려나서 위기 경영을 선포한 기업. 오늘의 기업은 신세계와 이마트입니다. 신세계가 앞으로는 이런 시대가 열릴 것이다 라고 시장을 내다본 거죠. 그래서 1993년 11월 대형마트 할인점이라는 컨셉으로 서울 창동에 이마트 1호점이 문을 엽니다. 와, 가니까 막 정말 신세계가 따로 없는 거죠. 막 물건이 가득가득 쫙 차 있고 막 너무 싼 거예요. 매장 인테리어는 최소화해서, 이건 백화점이 아니거든요. 대형 할인마트예요. 그러니까 쫙 쌓아두고 싸게 파는. 그래서 인테리어는 최소화하고 대량 납품을 받아서 물건값도 엄청 싸게 낮춰서 여러 제품을 파는 이런 매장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소문이 쫙 나는 거죠. 이마트 가면 물건도 많고 싸대. 지금이나 옛날이나 이 바이럴이 <laughs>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창동이 뭐 서울시내 한복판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다 차를 몰고 이마트를 찾아가기 시작했던 거죠. 이런 입소문이 쫙쫙쫙쫙 퍼지면서 이마트는 단숨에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매장 수가 뭐 하루가 다르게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을 했고 매출도 승승장구 쭉쭉쭉쭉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당시 이런 이제 할인마트가 막 잘 되기 시작하니까 외국의 대형 할인마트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까르푸. 언제적 까르푸? 월마트. 예, 미국의 월마트가 한국에도 들어왔어요. 그리고 요즘도 한국에 있죠. 코스트코. 이런 데들도 다 한국에 진출을 했지만 이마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마트를 이겼다라면 지금 다 남아있겠죠. 한국인들이 뭘 좋아하는지, 어떤 서비스를 좋아하는지, 이 까르푸나 월마트 이런 사람들은 한국인들의 정서, 취향 이런 것들을 전혀 몰랐어요. 미국에서 잘 된다고, 외국에서 잘 된다고 그냥 갖고 들어오면 잘 될 줄 알았지. 그렇지만 예, 오산이었습니다. 뭐 최저가 보상제, 차별화된 서비스, 뭐 그리고 국내 최초로 이 할인마트 업계 최초로는 물류센터도 만들었습니다. 이 물류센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니, 쿠팡이 왜 지금 잘 나가겠습니까? 전국에 물류센터를 잘 깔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런 할인마트 중에 최초로 물류센터를 도입한 것도 이마트였습니다. 자, 이마트는 국내에서 최초, 그리고 국내에서 1등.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국내 시장이 좁다고 생각을 하겠죠, 당연히. 예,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립니다. 자, 우리한테 가까운 동네, 이제 막 크고 있다. 우리가 가면 잘할 수 있다. 우리 옆엔 정말 큰 시장이 있었죠. 바로 13억 인구의 중국이 있죠. 그래서 사실 이마트는 굉장히 일찍 중국에 진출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일찍 나갔습니다. 언제? 1997년 2월 달에 중국 이마트 1호점이 문을 엽니다.
자, 한국에서도 잘했고 딱 한국적인 취향, 이 동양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이런 걸 잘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미 경험치가 충분히 쌓인 이마트는 중국에서도 굉장히 잘 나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트, 백화점 이런 것들은 잘 했는데 그 다음에 우리 신세계라는 이름으로 그룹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말고 뭔가 좀 딴 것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할인마트만 있는 게 아니라 백화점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좀 뭔가 트렌디하고 패셔너블하고 좀 돈을 많이 쓰는 이런 분들, 뭐 우리가 뭐 고가품을 사고 싶을 때 이런 취향들을 저격하는 비즈니스에도 눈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신세계가 다른 유통업체와 차별화되는 지점이 바로 이 고급화, 다양화에 있었습니다. 1996년에 신세계 인터내셔널을 만들어서 이제 해외 브랜드들 막 이런 거 가지고 오기 시작하고요. 1997년에 스타벅스 인터내셔널과 라이센스 계약을 맺어요. 예, 여러분들이 아는 그 스타벅스가 맞습니다. 그리고 3년 뒤 2000년에 라이센스가 아니라 아예 합작 법인을 만들죠. 자, 이게 정말 신의 한 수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스타벅스가 신세계의 효자 중에 효자, 정말 찐 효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1999년에 이대 앞에 스타벅스 1호 매장이 문을 열었어요. 자신감이 한껏 차오른 신세계는 이제 창고형 매장 트레이더스 뭐 이런 거를 시도하기도 하고요. 일본 돈키호테를 벤치마킹한 삐에로 쇼핑 뭐 이런 것도 오픈할 때 엄청 기사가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독자적인 호텔 브랜드도 내놨고요. 이 레스네이프 호텔이라고. 그리고 이 가전제품하고 키덜트 뭐 이런 피규어 이런 것들을 쫙 모아서 파는 일렉트로마트 뭐 이런 것들을 연달아서 계속 오픈을 하기도 했는데요. 자, 이런 굉장히 많은 신사업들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다 열거하기도 어려운데요. 많은 사업들을 시도를 했지만 결과는 그닥 좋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중국 사업이 어려움에 처하면서 진출 20년 만에 이마트는 중국에서 완전 철수하게 됩니다. 사업이라는 게 물론 이 손대는 것마다 다 잘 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시도를 안 할 수도 없는 거죠. 사람들의 쇼핑 방식, 또 생활 패턴, 뭐 트렌드 이런 거가 이제 다 바뀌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커머스 쓱닷컴을 런칭을 했어요. 신세계도. 그리고 편의점을 인수를, 이 위드미라는 편의점을 인수를 했는데 이제 이걸 이마트 24 이렇게 바꿨죠. 2021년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상에서는 뭔가 다 도전을 해보는데 신세계가 유통업의 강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닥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마트는 2023년, 작년이죠. 29조 4,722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했지만 당기 순이익은 1,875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어요. 이 할인점인 트레이더스 매출도 줄었고요. 이 이커머스인 쓱닷컴 매출도 다소 감소를 했습니다.
이마트 측은 이 영업 손실의 주 원인이 신세계 건설의 실적 부진, 그리고 여기서 예상되는 미래 손실까지 땡겨와서 선반영했기 때문에 손실, 적자폭이 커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중요한 지점은요, 이마트의 이커머스 부분도 영업이익을 내지 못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다 요즘 물건을 이커머스로 사고 온라인에서 구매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기존의 오프라인 유통업을 굉장히 잘했던 회사들이 전부 온라인에 도전을 했는데 좋은 성과를 못 냈어요. 이마트만, 신세계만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다른 뭐 롯데도 롯데온 같은 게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홈쇼핑 하던 GS 홈쇼핑 이런 홈쇼핑 회사들도 다 온라인을 이제 같이 접목시켜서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그닥 좋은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 쿠팡이라든가 시작부터 온라인을 했던 회사들한테 다 밀리다 보니까 이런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결합이 말로는 이 머릿속의 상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림처럼 여겨지는데 그게 실제로는 그렇게 잘 일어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자기들만 잘할 수 있는 방식을 찾아 나갈 거냐. 그래서 거기에서 일어나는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 혁신을 갖다 붙이는 데에 따라서 온라인의 성패는 달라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세계와 이마트의 혁신의 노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계속 현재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이제 놀러 가는 쇼핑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엄청 큰 공간에 만든 복합 쇼핑몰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스타필드라는 게 있죠. 최근에 수원에 또 이 스타필드가 오픈을 하면서 막 사람들이 엄청 몰려 들어가가지고 뭐 주차장에 들어가는데 뭐 몇 시간이 걸렸다, 몇 시간이 걸렸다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회자되고 오래 걸려서 들어갔지만 역시 볼 게 많고 놀 게 많더라 이런 평가를 받기도 했죠. 그리고 이마트는 이제 해외 진출을 뭐 중국 말고 다른 데 지역에 많이 진출을 했는데요. 몽골에서 잘 나가고 있고 베트남 매장도 열었고요. 그리고 미국에도 매장 수를 크게 늘렸습니다. 신세계 강남점, 와, 지난해 매출이 무려 3조를 넘겼습니다. 이 단일 유통, 이 강남점 매출만에 3조예요. 그러니까 이 단일 유통시설로 3조 원의 매출을 올린 건 국내 최초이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그런 기록이 많지는 않다고 해요. 이 신세계 강남점이 왜 잘 되냐? 이런 것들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명품 매장의 이 매출도 늘었고, 뭐 식품점 이런 데서의 매출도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뭐 GI 뭐 디저트 하면 뭐 신세계 강남점에만 있다, 뭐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소비자를 끌어오는 그런 하나의 중요한 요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정용진 씨가 이 회장으로 승진하고 엄마 이명희 회장님이 이제 그룹 총괄 회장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위기를 감지한 정용진 회장은 고객의 소비보다 시간을 빼앗겠다. 그리고 고객에게 광적으로 집중하라. 뭐 이런 유통업의 새로운 관점을 가져와야 된다. 이런 점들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마치 넷플릭스가 우리의 경쟁 상대는 다른 프로그램이 아니라 잠이다. 이런 것과 좀 비슷한 시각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서 이 실적이 부진한 CEO는 수시 교체하고 성과에 따른 보상을 강화하겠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까지 본인이 부회장으로 경영자 역할을 안 했다는 거냐? 했다는 거냐? 예, 실적은 악화되고 있는데, 예, 신세계는 이 할아버지에서 딸, 그리고 딸에서 손주로 3대에 걸친 회장, 부회장을 이제 역임을 하면서 이제 사장 위치에도 가고요. 그렇게 사실상 가족이 경영을 진두지휘해오지 않았을까요? 정용진 회장의 여동생인 정유경 씨는 신세계 그룹 사장, 백화점 부분 총괄 사장으로 경영에 참여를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가족 경영이 계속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회장과 총괄 사장이 성과로 직접 보여줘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